네, 김해영입니다. 한국인들이 잘 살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에, 한국인들이 잘 살 수밖에 없는 이유는 에, 응용 능력이 뛰어나서 그렇다. 응용 능력이 뛰어나서. 한국인들의 그 유전자는 어, 이게 아주 굉장히 오래된 것 같아요. 응용 능력이 아주 뛰어나죠. 에, 이를테면 우리가 이제 많이 알고 있는 한국인의 문화, 그러면 빼놓을 수 없는 게 김치잖아요. 김치. 그럼 김치가 우리 거냐? 우리 거 본래 아니죠. 본래 아닌데 우리 게 돼버린 거지. 왜? 응용을 잘해갖고 우리 게 돼버린 거야. 그러니까 김치가 본래는 이게 중국 거예요. 중국 거. 이, 이 절하고 그래가지고 이 풀이 들어가잖아요. 여기 무, 이 물이 들어가고, 이게 물김치야, 물김치. 예? 물김치. 물김치. 그러니까 우리말로 해석하면 이 침체라고, 예, 이 침체라고 우리 한자, 우리나라에서 한자어로 쓰면 이제 이게 저라는 게 이게 전데, 예, 우리말로 하면 이제 침체라고 그러죠. 팀, 침체. 이게 이제 우리말로 어, 팀, 팀체가 되고, 팀. 그 다음에 이제 딤체가 되고, 어, 김체가 되고, 어, 김치가 된 거죠. 이렇게 이제 변모되는 거예요. 이런 과정들이 뭐가 들어갔냐? 이거는 좀 물김치고, 여기 이제 뭐가 들어갔냐면, 에, 고춧가루 들어갔어. 고춧가루. 에? 고춧가루를 집어넣었다는 게 대단한 거예요. <laughs> 이 고춧가루. 응용할 수 있다는 거. 그게 대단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게 되는 거죠. 이 김치를 이제 중국에서 다 개, 발명이 된 거지만 결국 우리, 우리가 된 거죠. 어, 그리고, 어, 우리가 또 우리 문화라고 하는 것 중에 한번 또 드러내면 뭐 요즘엔 라면인데, 에? 라면을 조금 뭐 그렇긴 하지만 라면이 지금 세계에서 가장 잘 나가는 게 우리 라면 아니에요? 라면도 중국에서, 에? 처음에 만들었죠. 그러다가 일본 애들이, 일본 애들이 시장, 시장화한 거예요. 시장화. 처음으로 이제 시장화한 것을 우리는 또 응용해가지고, 어? 한국은 세계화. <laughs> 세계화를 했어. 시장화 정도가 아니라 세계화를 했어. 그래가지고 전 세계에 라면 하면 우리나라가 지금 거의 뭐 최고로 알아주죠. 응? 지금은 세상이 변해가지고 예나 지금이나 이제 다 그렇게 가는 게 사실 응용을 잘하는 게 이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건데, 이게 이제 종교도, 이게 이제 종교, 예? 종교도 보면 우리나라, 우리나라만큼 종교가 다양한 나라가 없어요. 우리나라는 종교 백화점이라고 그래. 우리는 뭐 유가, 어? 유가 우리가 제일 세, 제일 세. 중국은 맛이 갔단 말이에요. 이 주작, 이게 성리학이 맛이 가가지고 오히려 우리 성균관을 공부하러 온다고 중국이, 중국의 학교에서 엄청나게 많이 와요. 유가하면 지금 세계 최고야, 우리가. 에? 불가, 응? 유교, 불교가 다 어떻습니까? 우리가 지금 세계 최고라니까. 최고로 지금 뭐 센데, 센데. 예, 그 다음에 뭐, 에, 기독교, 에? 기독교, 뭐 여기 이제 천주교 포함해서, 에? 이 기독교도 지금 서양에서는 신자들이 다 지금 줄어 없어져요. 어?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이 불교도 신자가 뭐 어마어마하고 신도가, 기독교에서는 신자라고 그러고 불가, 이제 불교에서는 신도라고 하는데, 하여튼 기독교에서는 신자들이 어마어마해. 우리가 세계 최고라니까. 이, 이게 다 어떻게 된 거야? 이 유교라는 게 꽁자 형님이 만든 거잖아. 꽁자 형님이. 꽁자 형님이 뭐 자기가 만든 게 아니에요. 그때 당시에 흘러다니는 이런저런 그 이렇게 이렇게 사는 게 좋겠다, 이렇게 사는 게 좋겠다라는 것을 하나로 탁 집대성한 사람이야. 그래서 위대한 사람이 된 거지. 예? 그것을 가장 막 만들어 이 차로 만들고 막 뭐 신, 어? 그 신, 신유학, 신, 어? 그 우리 신유학, 그리고 주작, 성, 주작 성리학인데, 성리학을 이렇게 최고로 올린 데가 우리 한국이라니까. 그러니까 뭐 우리 유, 유교 그러면 뭐 한국이 최고지 지금. 한국이 최고지요. 불교, 불가, 불가도 처음 누가 만들었어? 석가모니 부처님이잖아. 석가모니 부처님이 서, 이제 지금의 말하는 우리가 불교를 이제 했는데 만드, 만드셔갖고 이제 나왔잖아요. 근데 이게 뭐 이를테면 뭐 사성제라든가 팔정도, 십이연기 이게 핵심인데 석가모니 부처님이 말씀하신 게, 그럼 석가모니 부처님이 없던 것을 만들어냈나 이거야? 아니죠. 그때 당시 어마어마한 사상들이 있었던 것을 석가모니라는 사람이 석가족의 성자가 딱 이거다 그래갖고 집대성 하셔가지고 해가지고 불교라는 평등 정신을 가지고 만든 일종의 종교가 됐단 말이죠. 그것을 가장 지금 어, 대승으로 해가지고 지금 발달시킨 데가 어디야? 우리 지금 우리 지금 우리가 지금 가장 뭐 세지. 그러니까 우리는 종교가 들어와도 세계 최고고, 기독교도 어때요 지금? 기독교에서 서양 쪽에 지금 다 지금 신, 신, 신자들이 지금 사라지고 있잖아. 줄어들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그럽니까? 아직도 쌩쌩하지. 그 다음에 뭐, 뭐, 어? 공산주의, 예? 공산주의, 공산주의 하면, 예? 마르크스 막스가 그 말한 그 공산주의가 아니지. 다 이게 뭐 다 변모 아주 그냥 엉터리로 만 아주 왜곡시킨 공산주의지만 제일 센 데가 어디야 지금? 북한이잖아, 북한. 주체사상. 그냥 뭔가 들어오면 사상적인 거, 종교나 사상이나 이런 거 들어오면 한국이 뭐든지 최고야. 그냥 뭐든지 최고. <laughs> 응용하는데 최고란 말이에요, 한국 사람들이. 그러니 이게 뭐, 응? 잘 살 수, 잘 살 수밖에 없는 거지. 지금은요, 그, 그러니까 무슨 특허? 이런 거 많이 낸다고 그래가지고 그 나라가 잘 산다? 그런 세상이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그, 어, 뭡니까, 그, 특허? 에? 특허? 이 특허가 삼성, 삼성에서 반도체 그러면 어디에? 옛날에 반도체. 에? 반도체 종주국은 미국이잖아. 미국인데, 미국인데 그 지금은 이제 팹리스, 팹립스, 팹리, fabless만, 그러니까 설계 쪽에 이제 그쪽만 설계 이제 미국의 애들 많이 하고, 우리는 이제 삼성이라든가 에스케이라든가 뭐, 어? 이래 파운드리라 그래가지고 그냥 설계하면 그거 맞춰가지고 그냥 납품하는 거잖아요. 뭐 저기 티에스엠씨라든가, 에? 그, 그 대만에 이런 데는 다 파운드리 업체예요. 대, 대체로. 우리도 뭐 극히 일부는 뭐 fabless가 있지만 대체로 이제 fabless 큰 데는, 어? 미국의 엔비디아라든가 뭐 이런 데서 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에서 이제 가져가지만 파운드리는 다 이게 응용이거든, 응용 기술. 그러니까 한국 사람들이 이 반도체에 대해서 특허가 무지무지 많아요. 바, 반도체 관련된 특허가. 어? 양향자, 지난번에 국회의원 했던 양향자도 개인적으로 특허를, 특허를 제가 들어, 직접 다 들었단 말이에요. 많이 했단 말이에요, 자기도. 근데 그 정도 갖고는 안 되는 거야, 이제는. 에이아이도, 어? 에이아이, 에이아이 반도체 특허를 지금 많이 내는데, 우리나라에서 뭐 삼성이 일 위고 엘지가 이 위고 막 그래요. 지금 수백 건씩 내, 일 년에. 일 년에 이제 특허를 내는데, 그거 무지하게 많이 냈다고 우리나라가 잘 삽니까? 에이아이 뭐, 뭐 최강국이 됩니까? 그게 아니고, 누군가가 개발해, 삼성이든 에스케이든 엘지든 뭐 개발해서 놓으면 이런 걸 하나씩 가, 갖다가 뭔가 상품을 만들어내는 거. 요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요게. 그러니까 테슬라 같은 데가, 예? 테슬라가, 아니, 걔네가 뭐 타, 자동차 타이어를 만들어 봤어, 엔진을 만들어 봤어, 미션을 만들어 봤어, 뭐 차축을 만들어 봤어, 뭐 바디를 만들어 봤어. 그런 거 없잖아요. 야, 니네 타이어 잘 만들어? 우리 납품해. 야, 니네 뭐 미션 잘 만들어? 우리 납품해. 어? 뭐, 어? 뭐 바디 잘 만들어? 납품해. 그래갖고 조립해가지고, 어? 뭐, 뭐 배터리 얻어놓은 업체, 자기들, 자기들이 가장 가성비 좋다고 생각하는 데다 하나하나 다 갖다 가지고 조립한 거야, 조립. 각각의 특허는 무지무지 많지. 뭐 엔진이라든가 뭐 미션이라든가 바디라든가 뭐 브레이크라든가 오일이라든가 뭐 온갖 거는 뭐, 부, 뭐 배터리도 마찬가지고 특허가 뭐 수십, 수백, 수천 가지가 된단 말이에요. 그거 다 필요 없다는 거야. 테슬라는 다 갖다 최고로 좋은 제품 하나씩 갖다 조립해가지고 테슬라라는 상품으로 딱 만들어가지고 어마어마한 부를 일구잖아요. 요즘 세상은 이렇다는 거야. 이런 걸 누가 잘해, 잘하는 것도 본래? 한국인들이 잘하는 거야. 한국인들이. 그러니까 자기들이 기초과학을 육성해가지고 가는 게 맞지만 이미 육, 기초과학을 육성한 데는 너무 많아. 근데 그런 걸 잘 갖다가 조합해가지고 이거 다 하고 딱 만들면 돼. 한국인들이 그걸 너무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종교나 사상 이런 거 다 한국화가 됐잖아, 지금. 이런 먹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제 주식 같은 거 있잖아요. 주식. 이게 주식. 주식도 지금은 제가, 저도 이제 멋 모르고 뭐 이거 사라 저거 사라. 특히 이제 이차전지 붙으니까 그거 사면 돈 된다 그래가지고 제가 팔랑귀라 그냥 거기서 빨래 갔다가 그냥, 그냥 박살이 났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이천만 원 수익을 했다가 그냥 거기 뭘, 뭐, <laughs> 큰 돈을 갖다 제가 막, 저한테는 큰 돈이야. 하여튼 갔다가 처박았다가 그냥 아주 단시간에 박살이 났잖아요. 이게 뭐냐? 응용을 못해서 그런 거야. 한국인의 특유의 그 기술인 응용 기술을 여기다 저, 저, 딱 집어넣어가지고 했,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한 거예요. 제가. 간과한 거지. 그러니까 제가 박살난 거예요. 주식이라는 게 제가 이제, 이제 한번 당하고 나서 주식에 관련된 책을 여기저기 많이 보니까 주식이라는 거는 이 정치, 에? 경제, 이 사회 현상, 에, 뭐 문화, 예술, 그 다음에 뭐, 뭐 문사철, 문사철은 기본이고 요즘엔 또 심리학, 에? 그 다음에 사회학, 뭐 온갖 거를 다 공부해가지고 그 기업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 그 기업을 알아야 돼. 그 다음에 그 기업이, 기, 기업이 어떤 기업인지를 알아가지고 그리고 나서 완전히 어, 실제 가치, 예? 실제 가치가 이, 이 내재 가치라고 그래. 내재 가치. 이 내재 가치보다 크다 이거야. 예? 실제 가치가, 실제 가치가 지금 현재, 현, 현재, 현재 가치지, 현재 가치. 현재. 현재 가치가 내재 가치보다 아, 크게 바, 이게 반영이 됐다 그러면 안 사야 되고, 실제 가치가 내재 가치보다 작게 돼 있다. 그러면 그때 사라는 거예요. 이럴 때면 이런 거야. 제가 요즘에 이제 이런저런 그 책을 많이 이제 많이 까먹었으니까 제가 이제 도대체 뭔가 주식이라는 게 그 봤더니 모든 공부를 다 해야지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보면서 이제 좀 편하게 쉽게 좀 말씀드리면 이거예요. 우리가 식당에 가잖아. 식당에 딱 가요. 식당에 가서 음식을 시켜. 음식을 딱 시켜 먹으면 음식 맛이 있는지 없는지 금방 알잖아요. 금방 알죠? 그러면 이 집이 음식이 앞으로 잘 팔려가지고 큰 그 음식점이 되겠다. 어? 그걸 알 수가 있잖아. 근데 음식 갖고만 되는 게 아니라는 거야.
음식점의 주인, 그러니까 음식을 만드는 철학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야. 주인이 음식을 만드는 철학, 음식에 대한 철학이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리고 음식을 잘 만들어내. 그 다음에 그 종사하는 구성원들, 음식점에서 있는 직원들이 어떤 서비스 마인드를 가지고 서빙하느냐, 이거 하여튼 세 가지가 다 맞아 떨어졌을 때 이 음식이 크게 앞으로 큰 식당이 되겠구나, 그걸 알게 되잖아. 알게 되면 그 주식을 살 수 있겠어요? 안 살 수 있어요? 안 사겠어요? 당연히 사지. 근데 우리는 야, 그 주식 뜬댄다. 그럼 누가 얘기하면 그냥 따라가는데 바빠. 그러니까 언제든지 불안한 거야. 불안하니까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laughs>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제가 지금 요즘에 요즘에 이 워런 버핏 웨이라고, 워런 버핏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이렇게 세계 최강의 정말 주식 에, 갑부가 되고 어, 이렇게 됐나, 그걸 제가 쭉 보니까 이게 다 그런 얘기더라고. 그러니까 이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이 하루에 최하 다섯 시간씩은 책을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에? 그냥 뭐 요거 이거 점쳐갖고 사는 게 아니요. 세상 물정을 다 하는 거야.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예술, 심리학, 사회학, 문사철. 문사철은 기본이고 인문학적 사고가 없으면 하지 말아야 돼, 주식을. 근데 그런 걸 그냥 돈만 있다가 턱턱 사고 뭐 어, 요거 나왔다고 하면 팔고 그랬다가 언젠가 한번 걸리면 한 방에 가버려. <laughs> 요즘에는, 아니 그러니까 과거에는 전쟁 나면 관련된 주식이 뚝뚝 떨어졌대요. 지금은 안 떨어지잖아. 여기저기 막 전쟁이 많이 나니까. 그리고 이제 어느 정도 단련이 숙련, 이게 뭐야, 이게 내성이 생겨가지고 전쟁 나도 이제 안, 안 떨어지잖아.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다 알아야 되고, 세계사도 알아야 되고, 어, 그 다음에 그 흐름도 알아야 되고, 에? 그러니까 그걸 하려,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기업 정보도 알아야 되고, 그러면 공부를 무지하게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이렇게 세계 최고의 그, 어, 버핏도 하루에 다섯 시간 이상씩 그렇게 그냥 공부를 한다는데, 일반 사람들은 그것도 다섯 시간은 뭐야, 뭐 오 분도 안 하고 그냥, 그냥 따라가기 바쁜 사람들이. 그러니까 늘 투자해놓고도 불안한 거야. 그건 버핏에 의하면 투자가 아니고 투기라는 거야. 불안하면 그건 투기라는 거야. 불안하면. 투자해가지고 불안한 게 없어. 왜? 다 알아. 식당이 주인도 철학이 확실하게 있고, 식당 주인, 식당 음식에 대한 철학이 있고, 그 다음에 종업원들이 확실한 그 서빙을 하고, 음식 맛이 항상 그 맛이 일정하게 쫙 나와. 이거는 불안할 게 없지. 당연히 사놓, 사놓고 그냥 장기적으로 묻어두면 당연히 부자가 되는 거예요. 그래야 되는데 사놓고 불안하면 어떻게 돼? 팔아야 되겠다 이 생각이 들면 그건 투기라는 거야. <laughs> 어? 뭐 별거 아니야. 그러니까 우리가 한국 사람들이 지금 이제 금융공학이라는 게, 이 금융공학이라는 게 이제 막 들어왔어요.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 이것을 잘 아는 사람이 미래에셋 회장 박현주가 이제 이걸 잘 알아가지고 지금 엄청나게 이제 미래에셋 떴잖아요. 근데 아무튼 이렇게 응용하는 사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근데 워낙에 우리나라 사람 뭐가 뛰어나다? 응용기술이 뛰어나다. 그러니까 저도 한 방 먹었으니까 이제 공부하잖아요. 이것저것 사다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은 뭐 저평가되어 있다, 뭐 제대로 평가를 못 받고 있다 막 그러는데, 조만간에 뭐 테슬라 할아버지도 만들어낼 거고 이것저것 다 해가지고 아마 세계 최고의 어? 응용기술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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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를 금융 쪽으로도 아마 이제 제패할 날이 멀지 않았다. 한국이 잘 살 수밖에 없는 이유, 그것은 응용 능력이 뛰어나서다. 기존에 가지고 있는 유전자가 가만히 있질 않는다. 저도 이거 한 방 먹으니까 이 책을 사갖고, 이 책, 이 책 저 책 막 사갖고 보잖아요. 그러니까 이 버핏도 이렇게 여섯 살부터인가 했어, 이 친구는. 여섯 살부터. 그러니까 버핏이 여섯 살부터 해가지고 나중에 어마어마한 됐지만 중간에 이 사람도 몇 번 실패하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서 다 공부하는 이유고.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금은 조금 이제 좀 덜컹덜컹 되고 뭐, 어, 여러 가지 좀, 음? 좀 어려운 일이 있지만 다 극복하고 그 특유의 응용 기술을 가지고 응용 능력을 가지고 세계를 제패할 것이다. 이렇게 에, 생각합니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